안녕하세요. 미성공업 촌닭입니다. 친정에 왔어요. 어제 아버지 생일이라서 제 지내고 지금 이것저것 집에 각자 집에 가져갈까 싸고 있어요. 여러분 가정에 이 복조리처럼 복 들어오세요. 보이세요? 아, 어제는 오다가 옥수수를 한 자루 사가지고 왔어요. 길가에 파는 그 옥수수. 아, 요, 이건 집에 마당에 있는 옥수수고요. 이제 한참 있어야 있겠, 이게 검정색, 갈색이 될 때까지 있어야 옥수수가 익어요. 그러면 따서, 따서 먹고, 아, <laughs> 따서 먹고, 어, 그 이파리는, 아, 이, 이 수염 있잖아요. 이 수염은, 어, 옛날에, 어, 다이어트나, 아, 뭐 그런 용도로 썼던 것 같아요. 아마 지금도 그럴 거예요. 한방에서는. 짠! 우리 오늘 아침에요. 저기 코미디 했어요. 이거요. 어, 내 동생이 음식 하겠다고 남동생인데 다시 다 꺼내다가 어, 기절했어. 우리 엄마가 날짜를 좀 볼게요. 어디요? 아, 어, 어, 딱 좋다. 이천십사 년 오월 십이일까지 아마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요.
유통기한.
유통기한이에요? 음. 예. 그랬는데 이거를 엄마가 먹으라고 어디서 <laughs> 찾아갖고 왔고요. 아유, 우리 엄마 우리를 죽이려고 그랬나. 세상에 이런 일이 다 있어요. 글쎄. 아이고, 어쩌면 좋디야. 나 환장하겠어 진짜. 아, 요거는 이제 배추를 엄마가 또 좀 심겠죠? 아, 가을에 김장할 거 모종을 해놨네요. 두 판을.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요거 보세요. 고추? 집 마당에 어, 어, 화분에다 심어놨네요. 근데 굉장히 잘 됐어요. 필요하신 분 제가 따서 보낼 테니까 그 밑에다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보낼게요. 어? 너무 많아요. 다 못 먹어요 우리. 그리고 여기 짠, 요거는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조금 익었네요. 이건 우리 아버지가 좋아하시던 토마토. 제가 어제 하나 따먹었어요. 아버지 생각하면서. 다 잠깐만요. 이제 어, 맛있는 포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우리 마당이에요. 선우가 밥 먹어라. 응? 어, 어, 밤밤밤. 와. 음, 이 밭에서 나오는 일용할 양식들로 우리를 키웠고 엄마 아버지가 <laughs> 그러셨네요. 아, 비가림 해가지고. 아, 아유, 이제 나비도 왔네요. 비가림 해가지고 이제 뭐 세균이나 이런 건 없고 아마 농약도 아마 거의 안 치겠죠. 이렇게 되면. 요새는 안 치고는 먹을 수가 없으니까 할 수 없이 하긴 해야 되나 봐요. 어머나, 이거는 종자가 다른, 음, 그 대추나무가 대추 같은데요? 씨가 대추가 모양이 틀려요. 그리고 이 동네 여기는 또 계란만한 그 대추도 있어요. 근데 너무 커서 그건 하우스 안에서 바람이 없어야 큰데요. 그게 이제 약점이, 아, 너무 커서 매, 못 매달려 있어서 잘 떨어진다는 거. 그게 약점이라서 그것도 보완해야 될 무슨 육종 사업의 대책이 있을 것 같아요. 아유, 저 별걸 다 신경 쓰죠. <laughs> 보세요. 저 옥수수는 언제 익을라나? 이거는 경민의 밭이네요. 응? 다들 시집가서 잘 살겠죠? 우리 아버지가 자주 매일 걸어다니던, 운동하면서 걸어다니던 요 길이고요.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에 이제 방에서만 계셨나 봐요. 그때는. 좋습니다. 우리 동네 아늑해요. 음, 좋아요.
저 위에는 우리 마늘밭 있어요. 마늘 올해는 수확을 많이 했는데 많이 쌌나 봐요. 그래서 엄마가 아예 판매할 생각을 안 하고 계시길래 엄마 내가 아는 사람 있으면 어, 소개해서 팔아 드릴게요 그랬거든요. 또 그것도 누가 필요하신 분 있으면 말씀하세요. 저는 수확을 남기는 여자는 아닙니다. 많이 저렴해서 빨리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됐나요? 음, 요거요. 와, 이거 아욱나무예요. 아, 나무 아니고 아욱. 국 끓여 먹는 아욱. 여기에다가 도슬비 잡아다가 된장 풀어서, 아유, 침 넘어가. 보글보글보글보글 끓여서 지금 먹으면 딱 좋죠? 이야, 먹고 싶네요. 금방 밥 먹고. <laughs> 아이고, 참, 어제는 너무 배불러서 죽겠더니 또 그래도 먹고 싶어요. <laughs> 아이고, 매나, 여기 호박꽃이, <laughs> 호박이랑 호박꽃이 달렸죠. 아유, 이런 거 사실은 보기가 쉽진 않아요. 그죠? 아유, 세상에 저기도 달렸고. 와, 이야, 아우, 이뻐라. 아, 뭐 호박 냄새 나요. 호박꽃 냄새. 아침에는 호박잎 따다가 된장찌개 끓여서 맛있게 먹었어요. 미안해요. <laughs> 나만 먹어서. 엄마 벌었어요. 벌벌벌. 어, 나만 맛있게 먹어서 미안해요. <laughs> 여러분, 요거 아시나요? 요거요, 미나리꽃이에요. 어, 미나리꽃. 이게 한 일 밀리미터 정도 돼요. 아, 꽃 하나가. 옹기, 옹기종기, 옹기종기 한 가족처럼 살고 있네요. 아우, 하얀 것이 너무 예뻐요. 응? 다육이도 아마 이런 꽃 있겠죠? 이쁘죠? 와, 이렇게. 이렇게. 어렸을 때는 이런 거 집에 하나씩 다 밭 갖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필요한 것들은 밭에 가서 미나리꽝이 있었잖아요. 아우, 그야말로 참, 참 추억이네요. 미나리꽝. 예? 거기에서 이런 거를 어, 우리 미나리꽝, 경민의 미나리꽝, 또 경옥이네 미나리꽝 이렇게 해서 각자 미나리꽝이 있었고요. 물 많이 내려가는 곳에, 그곳에서 이렇게 각자 집에서 뜯어 먹었잖아요.
아, 그런 분들은 추억이 있겠죠? 음, 좋네요. 다음은요, 요게 뭔지 아시나요? 요거는 대추나무 밑에서 이렇게 올라와요. 뿌리에서 나오나 봐요. 이것도 음, 키우면 대추 묘목이 되거든요. 요거를 필요한 사람은 또 가져가시더라고요. 이런 데는 많이 있으니까 우리도 집에다가 한 몇 나무 갖다 심어 놓긴 했어요. 몇 년 있어야 달리겠죠? 아유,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 보내드릴게요. 들리죠? 이 계곡 아닌 계곡 같은 물소리. 촤. 잠자리도 날아다니고요. 나비도 날아다니고요. 아, 부들도 또랑에 있고요. 아, 여기가 비가 많이 오니까 또랑이 예전보다 많이 넓어졌네요. 여기는 시내에서 한 십 킬로미터 미만 정도에 있는 동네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어렸을 때 학교를 걸어 다녔어요. 저는 여기에서 십이 년을 걸어 다녔고요. <laughs> 아유, 참 그때는 참 복색도 그렇고 교복도 그렇고 아, 어려운 시절이잖아요. 그래서 아, 코트 같은 거는 어, 어렵기는 힘들었고요. 겨울에. 아니면 사촌 언니 거 물려받아서 입던지. 책도 그랬었어요. 그 시절에는 책도 물려서 어, 보고 그랬던 것 같아요. 뭐 학교만 보내주면 좋을 시절이었죠. 아, 그 친구들도 많이 보고 싶네요. 어머나, 들어보실래요? 아, 물소리 때문에 잘 안 되는데. 아, 매미가 울었었어요. 매미. 저 위에는 아, 그 백 년 넘은 몇 년인지는 이제 제일 오래 사는 사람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고요. 아마 좋기 최하 백 년은 됐을 것 같고. 아, 우리 아버지가 살아계셨으면 기억력이며 동네 무슨 생일 이런 거 다 외우셨는데, 아, 그때는 왜 못 물어봤을까요? 응?
잘 아셨을 텐데 그랬으면. 지금은 누굴 찾아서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 저 느티나무에 대한 추억은 누군가에서, 누군가에게 물어보고서 제가 그 영상은 다시 올려드릴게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또 봐요. 감사합니다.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심심삼촌의 보라도라지. 보라돌이가 왔네요. 제가 좋아하는 보라색 보라색 도라지. 담 밑에 있네요. 우와, 여기 호박이 큰, 겁나게 큰 게 있어요. 천천히 갈게요. 어머머머머머머, 어머나 세상에, 이건 길쭉이네 호박, 호박이에요. 우와, 와, 이거 이렇게, 어머나, 아우, 요렇게, 이렇게 옛날 같으면 내가 좋아하는 지게작대기 갖다 받쳐놨을 건데, 와, 세월이 많이 흘-, 변했네요. 이거는 아, 플라스틱, 플라스틱 그 받침대로 해가지고, 와, 아줌마 머리도 좋으셔. 이거 난간에서 <laughs> 떨어질까봐 집으로 싸가지고, 응? 판때기 해가지고, 아우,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다 자기네 자식들을 주잖아요. 그죠? 아유, 세상에. 응? 아유, 아줌마, 요, 요 호박. 음. 아, 좋습니다. 아, 추억의, 아, 추억의, 어, 촌닭 친정에서 찍어서 올립니다. 감사합니다.